지금 100년 된 집을 저한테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Sunshine, she's here.
여기 오면 그냥 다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너무 그래서 날로 먹는 거 아닌가.
아, 이거 한번 가지고 들고 와서 한번 볼까요?
너무 예쁘겠다. 지금 들고 가시죠. <laughs> 최종 완성되는 날 굉장히 좀 떨리고 기대가 될 것 같아요.
With the air. Because I'm happy. Clap along.
또 추운 날에 이렇게 또 직접 현장까지 오셨어요.
네. 눈이 오잖아요. 좀 걱정도 되고 이래가지고 불신 검문 하러 왔습니다.
날이 좀 추운데 좀 괜찮으시겠어요?
잘하고 있나? 오늘요? 저는 괜찮습니다. 아직 어려서 추위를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 공사가 한 2주밖에 안 남지 않았어요? 아니 <laughs> 지금 여기 지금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철거를 시작하면서 이 집의 상태를 비로소 제대로 알게 될 때 공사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있을 정도로 어찌 보면 건물이 무너지지 않을까.
제가 너무 많은 걸 요구한 건 아닌가라는 걱정이 들면서 철거를 해보니까 여기 지붕 축이 부러져 있는 거예요. 항상 공사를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사건, 사고가 있잖아요. 이제 우리의 사건, 사고는 그거였지. 지붕 축이 부러져 있어서 이제 안전상 이 보강공사는 꼭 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지금 보강공사를 마친 거예요. 그래서 지붕은 이제 안전하게, 안전한 집에서 사실 수 있게끔. 그리고 이 부분이 원래는 방이었는데 이제 욕실로 바뀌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욕실 치고는 굉장히 지금 공간이 넓은 편이거든요. 아니, 제가 생각한 대로 집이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집에 와봤는데요. 지금은 완성이 뭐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황이지만 정말 예쁜 집으로 변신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네, 어휴, 날씨도 춥고. 아니, 이제 오늘 드디어 집이 이제 완성이 됐잖아요. 제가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얼마나 어마어마한 변신을 했을지 아직 저한테도 다 공개를 안 해주셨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시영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오래간만이에요.
<laughs> 와!
예. 예. 아니, <laughs>
좀 실망스럽네요.
예.